법사위는 십칠 일 검찰의 특수활동비와 관련하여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현안 질의를 실시합니다. 최근 한 시민단체와 언론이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윤석열 대통령님을 공수처에 고발까지 한 사안에 대해 국민들께 사실관계를 명확히 알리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세금이 투명하고 올바르게 사용되어야 한다는데 동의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검찰이든 법무부든 대통령실이든 예산 집행 과정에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이를 지적하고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주장은 다분히 정치적 의도나 진영 논리에 입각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했습니다. 가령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 몫 특수활동비가 존재했고 이를 관리하는 별도의 계좌, 이중장부가 존재했으며 특정 지위의 검사들에게 특활비가 지급되었다고 보도되었으나 확인 결과 이는 모두 사실이 아닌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추미애 전, 아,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 검찰, 윤석열 검찰총장을 밀어내기 위해 친문검사인 박은정 감찰 담당관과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을 통해 검찰의 특수활동비 감찰을 지시했음에도 당시 아무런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당시 국회에서도 민주당 의원 칠 명을 포함한 법사위원 십일 명이 대검을 방문하여 특활비 집행자료를 열람하였지만 정상적으로 집행관리되고 있음을 확인했던 사안입니다. 과연 당시 특활비에 문제가 있었다면 문재인 정부와 정치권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가만히 두었겠습니까? 어떻게든 대통령의 과거 행적에 대해 흠집을 잡아보려고 하는 의도는 알겠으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 문재인 정부 비서실의 특활비 일부 공개 판결 미이행에 대해 대해서도 제대로 언급조차 하지 않으면서 검찰이 최근 공개한 일만 육천여 쪽의 자료는 토시 하나까지 찾아보려 애쓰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게 보입니다. 오는 십칠 일 법사위 현안 질의를 통해 검찰 특활비에 대해 더 이상의 거짓 선동, 가짜뉴스가 확대 재생산되지 않도록 노력하며 사실관계를 바로잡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